한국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십육 강 진출을 조기에 확정한 것을 축하드립니다. 이조에서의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로 승점 사 점을 얻어 요르단에 이어 조 이 위를 달리고 있군요. 오늘 밤 말레이시아와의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가 확정되겠지만 패하더라도 최소 조 삼 위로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. 아시안컵은 월드컵과는 달리 육 개조로 구성되어 있어 각 조 삼 위 중 성적이 좋은 네 팀에게도 십육 강 진출 기회가 주어집니다. 이미 승점 사 점을 확보한 한국 대표팀은 A조 삼 위인 중국과 D조 삼 위인 인도네시아를 앞서 있습니다. 따라서 조 삼 위에 그치더라도 최소 상위 네 팀 안에 들 수 있습니다. 십육 강 상대는 오늘 밤 열릴 이조의 조별리그 최종전 결과에 따라 결정되며 현재로서는 일본이나 사우디아라비아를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오늘 밤 경기에서 말레이시아를 대파하고 이조 일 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D조 이 위인 일본과 십육 강에서 맞붙게 됩니다. 한국 대표팀의 좋은 성적을 기원합니다.